평영을 포기하는 이유요? 당연히 평영을 못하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평영을 못하는 이유가 내 평영 실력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평영을 포기하는 평포자가 돼버립니다. 근데 오늘 영상 보시고 따라하시면 평영 5바퀴 쉽게 도는 방법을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수영을 하다 보면 갑자기 실력이 늘지 않는 시기가 오는데요. 처음 자유형을 배울 때는 의욕이 넘치지만 평영을 배우는 순간부터 몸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고 열심히 해도 앞으로 나가질 않으니 이 시점에서 많이들 포기하세요. 왜냐하면 평영은 계속해도 안 되는 사람은 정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강사님이 평영 두 바퀴만 돌게요 하면 눈치 슬슬 보면서 뒷자리로 옮기시는 분들 있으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평영을 잘하고 싶은 마음에 유튜브 영상으로 이론적인 공부도 해보고 수영 강습도 들어봤지만 여전히 상체는 가라앉고 발차기는 나가지 않으셨을 거예요. 유튜브 영상은 너무 이론적이라 혼자 실전에서 따라하기는 어렵고 일반 강습은 맨날 뺑뺑이에 제대로 된 개인 코칭 시간도 길지 않아서 답답하기만 하셨을 겁니다. 이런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어려운 평영을 쉽게 알려주는 강사님께 평영 특강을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워터클랜즈 특강은 그동안 많은 분들이 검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특강은 안양, 그리고 새롭게 세종, 대구에서 열릴 예정이니 관심 있으시면 링크를 눌러 신청해보세요. 자, 평영을 어려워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가라앉는 평영을 하고 계십니다. 저도 예전에는 평영만 하면 하체가 왜 이렇게 가라앉는지 몰랐어요. 팔 동작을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평영 자체가 뚝뚝 끊기는 것 같고 몸이 자꾸 뒤로 밀리는 느낌이었어요. 마치 물이 앞에서 벽처럼 버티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연히 팔 방향을 조금 아래로 딱 사선으로 찔렀을 때 느낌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엉덩이가 툭 하고 들리면서 발이 자연스럽게 접히고 물이 갈라지는 게 아니라 몸이 미끄러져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많은 분들이 평영에서 팔을 단순히 앞으로 밀어넣는 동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팔을 수평으로 찌르면 상체가 먼저 떠오르고 몸의 무게중심이 위로 쏠리면서 글라이딩이 끊깁니다. 결국 팔은 나가는데 몸은 제자리인 이상한 평영이 돼요. 이건 물리적으로도 설명이 됩니다. 물속에서는 저항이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죠. 즉 방향이 조금만 틀어져도 그 저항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팔이 수평을 찌를 때 생기는 정면 저항이 사선으로 찔렀을 때보다 최대 40% 이상 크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반대로 팔을 30에서 45도 아래 방향으로 찌르면 몸 전체가 하나의 곡선으로 이어집니다. 손끝, 머리, 가슴, 엉덩이, 발끝이 한 줄로 연결되면서 흐름이 생기는 거예요. 다리 쪽 부력이 살아나면서 발이 접힙니다. 애리조나 주립대 매글리쇼 박사의 연구에서도 비슷한 얘기가 있습니다. 평영 선수들은 팔을 찌르는 각도에 따라 몸의 수중 안전성과 추진 효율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팔이 너무 앞을 향하면 몸이 순간적으로 수면 위로 들려 저항이 커지고, 팔이 아래로 향하면 중심이 앞으로 실리면서 글라이딩 거리가 길어지는 경향을 보였어요. 이게 바로 찌르기의 방향이 단순히 팔 동작이 아니라 몸 전체의 밸런스를 결정하는 포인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평영 찌르기를 할 때 손으로 미는 게 아니라 몸으로 미끄러진다는 느낌을 만들어야 합니다. 손끝이 물을 여는 순간 머리와 가슴이 그 뒤를 따라서 사선 아래로 떨어지듯 들어가면 엉덩이는 자동으로 들리고 하체는 가볍게 떠오릅니다. 이게 되면 물의 저항이 밀어내는 힘이 아니라 오히려 몸을 감싸서 밀어주는 힘으로 바뀌어요. 평영할 때 팔이랑 발이 따로 노는 느낌 한 번쯤 느껴보셨죠? 팔은 힘차게 젓는데 발은 타이밍이 안 맞아서 앞으로 안 나가고 물속에서 몸이 그냥 제자리에서 맴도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평영에서 추진력 80% 이상이 발차기에서 나온다는 연구가 있어요. 즉 추진력에서는 팔보다 발이 훨씬 중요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발차기만 제대로 만들어도 그동안 힘으로 버티던 평영이 미끄러지듯 나가는 평영으로 바뀝니다. 그럼 핵심은 뭐냐? 바로 무릎을 어떻게 접느냐, 그리고 타이밍이에요. 먼저 발차기 할 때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끌어오죠. 이때 많은 분들이 발을 바깥으로 벌려 끌어오는데 그 순간 물이 정면에서 막혀요. 저항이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처음엔 꼭 발을 몸 안쪽으로 좁게 끌어와야 해요. 팔꿈치가 충분히 올라오고 나서야 그때 살짝 바깥쪽으로 벌리며 원을 그리듯 밀어줘야 합니다. 그럼 발이 언제 접히고 언제 밀어야 할까요? 팔이 벌어지면서 고개가 들릴 때 그 시점부터 다리가 접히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팔이 다시 앞으로 뻗으면서 고개가 숙여지는 순간 그때가 바로 다리가 펴지며 물을 미는 타이밍이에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발이 밀고 있을 때 팔은 반드시 유선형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팔이 뻗어 있어야 발이 만드는 힘이 몸 전체로 전달돼요. 이 타이밍이 어긋나면 세게 찼는데 왜 안 나가지? 이런 상황이 바로 생깁니다. 만약 이걸 이해하면 한 가지 실수도 같이 보이실 거예요. 하나, 둘, 셋으로 끊어서 한다는 겁니다. 실제 수영에서는 절대 이렇게 끊어지면 안 됩니다. 하나에서 셋으로 넘어가는 리듬, 즉 둘과 셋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져야 해요. 하지만 우리는 초보자 때 이렇게 끊어서 배워서 아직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발의 회전과 펴짐이 물의 흐름을 끊지 않아야 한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발을 당길 때 무릎을 저항을 최소화하고 뒤꿈치가 충분히 올라온 뒤 바깥으로 벌리며 원을 그리듯 펴고 발끝이 모이면서 마무리한다. 결국 이 동작이 하나, 둘, 셋이 아니라 하나에서 셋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되어야 몸이 쭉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평영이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평영이 안 되는 이유는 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방향이 잘못돼서입니다. 팔을 단순히 앞으로 밀면 상체가 들리고 몸의 중심이 위로 쏠립니다. 그 순간 글라이딩이 끊기고 몸은 제자리에 머물게 되죠. 하지만 팔을 30에서 45도 아래 방향으로 찌르면 손끝부터 엉덩이, 발끝까지 하나의 곡선이 만들어지면서 엉덩이가 들리고 발이 자연스럽게 접힙니다. 즉 손으로 미는 평영이 아니라 몸으로 미끄러지는 평영이 되는 겁니다. 평영의 추진력은 80% 이상이 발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발차기가 끊기면 평영 전체가 멈춰요. 발은 무릎을 좁게 모아 저항을 최소화하고 뒤꿈치가 충분히 올라온 뒤에야 발끝으로 벌리며 원을 그리듯 밀어줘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하나에서 셋으로 자연스럽게 흐르는 리듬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몸이 쭉 미끄러집니다. 수영을 하다 보면 제일 난감할 때가 강사님이 평영을 시켰을 때인 것 같아요. 유난히 평영이 안 되다 보니 계속 뒤로 숨고 싶고 스스로 자신감도 떨어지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평영을 포기하는 이유는 단순히 못해서가 아닙니다. 열심히 해도 나아지지 않기 때문이죠. 유튜브로 아무리 자세 공부를 해도 실제 물속에서는 그 감각이 다릅니다. 강습을 들어도 내 문제를 정확히 짚어주는 사람은 많지 않죠. 그래서 평영은 하면 할수록 더 어려워지고 결국 나는 평영 체질이 아닌가 보다 하며 포기하게 됩니다. 워터클랜즈는 그 고민을 정확하게 해결하기 위해 평영만을 위한 특강을 만들었습니다.
워터클랜즈 특강은 이미 수백 명이 검증했습니다. 그동안 유튜브로만 배우던 분들이 직접 물속에서 되는 감각을 느낀 자리입니다. 저희 특강은 2시간 동안 오직 평영에만 집중합니다. 팔을 어떻게 찌르고 엉덩이가 어떻게 떠야 하는지 한 분 한 분 개인적인 피드백을 통해 직접 몸으로 체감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일반 강습처럼 이론만 듣는 게 아니라 강사님이 한 명씩 자세를 보고 즉시 교정해 드립니다. 이번 평영 특강은 안양, 세종, 대구에서 열립니다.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눌러 가장 가까운 지역을 신청해보세요. 그동안 가라앉고 안 나가던 평영이 이제는 떠오르고 미끄러지는 평영으로 바뀔 겁니다. 워터클렌즈가 그 순간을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추가로 그동안 신청하시고 한참 기다려서 결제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적극 반영해서 새로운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처음 제작하다 보니 부족한 부분이 많아 이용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먼저 댓글 아래에 있는 링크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아래로 내려서 장소와 주소를 확인하고 특강 받으실 지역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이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 개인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특강에서 듣고 싶은 내용을 적습니다. 필수 동의사항 한번 읽어보시고 동의를 누르고 클래스 선택하기를 누릅니다. 자신이 듣고 싶은 영법의 기준을 확인 후 원하는 강의를 선택합니다. 연강을 듣고 싶다면 두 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시고 원하시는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 저는 가상계좌를 선택하겠습니다.